현재 시각 우리나라 전역에 실제 동숲 경보를 발령합니다.
아, 설마 요강까지, 예, 요강까지 필요할 시기가 오겠습니까? 예, 요강. 오, 오, 와, 봤어? 이런 것이 모니터다. 예, 물 먹는 시간대 썰자. 잠깐만, 이거 디코 한번 킬게요. 형님들 썰자 왔어요. 알고 계신가요?
자, 깍꿍, 깍꿍.
가끔 받고.
짤, 짤.
자, 쭉 내려가서
컷.
어, 이거 밀것 같습니다.
가운데 지오티비, 가운데 지오티비부터 치세요.
나 팍고. 지오티가 팍고. 거미줄 걸려있다. 컷.
폭신
지오티 살아있어. 지오티가 아직 살아있어. 회전봐. 빠지는 중. 깜짝네. 신창이네.
재미있네.
이제 밀고 내려가자.
빛검 다이.
확인.
이제 밀고 내려가면 될 듯.
그리고
예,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세요.
더 내려가요.
자, 쭉 내려가 밀게요, 밀게요, 그냥 밀게요, 바로 밀게요.
밀게요, 밀게요. 밀면서 보스 리젠, 리젠 시킬게요.
밑강 다이.
자, 기타 뚝뚝.
어, 여기 배치전.
자, 대치할게요.
깎고.
예, 대체할게. 안 물러설게요. 지오티비 다이.
자, 지오티. 오케이, 따이.
조용하게 다이 다이.
알았어.
초폭 낙엽 다 다이.
마세요, 다리 대치하세요, 대치.
곰 던져버려. 마법 날려버려. 밀고 내려가요? 내려갈까요?
어, 내려가도 될 것 같아.
예, 기세 좋은데 그냥 내려가 불죠.
없어요.
좋다.
와.
뚱뚱이.
와! 지오티비 또 죽여버려.
티비.
예.
피카. 팩샷 필.
다이.
도발 걸린 거. 오케이.
아, 멋있다.
자, 뭉치시는 게 좋아요. 온다. 쫄지 마시고 앞에
네.
어,
격토만 막아주는 척하고 와리가리 앞에 톡톡.
왼쪽 길 왼쪽 길.
지오티비 마비 걸게. 마비, 지오 마비.
오케이, 마비하기.
지오 마비 검사. 컷. 오케이.
오케이, 컷.
오피.
자,
컷.
오케이, 좋아요.
굿. 풀렸다. 얘네 다 밀렸다.
피 관리하면서 다시
후.
자, 메인 없어요.
게임 다 밀렸어요.
밀게요.
끝.
자, 오 초 눌러주시고 쭉쭉 앞으로 가면서.
이제 지들, 이제 진짜 매너 매너 없어. 뚱뚱이.
자, 앞.
다 밀어, 다 밀어요, 다 밀어.
뒤쪽에 조용하게 한번 봤다가 바로 오케이.
빨리 들어와, 뚱뚱이. 컷. 끝. 어?
자, 밀게요.
오케이.
지오티 마비 볼게.
천천히.
자,
지오 마비.
오케이.
지오티비.
확인.
지오 점사. 컷.
자, 구, 구주를, 아, 구, 구주래. 오.
안 물러서, 안 물러서.
밀게요, 밀게요.
지오티 안 죽었다.
아무도 쭉 들어가 오 초 눌러주고.
지오티비.
바로 앞에 있는 거 계속 밀, 점사하세요.
네, 빼고.
컨트롤, 컨트롤해서.
자, 형.
자, 앞라인, 앞라인 밀게요. 앞라인.
뚱뚱, 뚱뚱이, 뚱뚱이. 원거리 뚱뚱이 점사.
갔어요. 갔어요, 갔어요.
자,
자.
자,
자, 비카 있다, 비카.
자, 오 초 눌러주고.
비카 있다, 비카.
민다 민다 민다. 조용하게 밀었다. 다 밀었다.
네, 형들,
예.
신창이 갬블 풀풀건설 다이 간우.
복도로 타고 와야 돼. 오케이. 쩔었어. 쩔었어. 졸라 멋있어.
올라올게요.
자, 올라와 싸울게요.
가자.
한번 밀게요, 밀게요.
왔다 왔다 왔다. 자, 들어가자.
밀게요, 밀게요, 밀게요.
새망광 die.
자, 앞으로 좀 밀게요.
조용하게 조용하게 죽여버려.
안쪽으로 먼저 들어오면 서주시고요. 일 번 확인.
조용하게 죽여버려. 계속 던져버려.
네.
뒤에서 마법 날려라. 마법 계속 던져버려.
형들 오토 끼면서 뒤로 빠지면서 톡.
구독 좋아요.
오케이, 좋아, 형들.
내가 죽였다. 차차차 전면전 붙었어.
먼저 일 슬로우 해줘요, 슬로우로.
오토만 눌러버리면 돼. 마치 공성전 마냥. 하나.
어, 자, 형들.
오, 나 또 또 또 딸게 딸게 들어간다.
좋아,
하고,
그 뒤로 살짝 빠졌다가 자기는
좋아.
슬로우
die.
아,
대머리
들어가서 슬로우
좋아.
독수리 die 시켜버리고 two
해주세요.
자, 좋아.
shot two shot two shot 들어오면 죽여버려.
자, 적수 형들 앞에서 톡.
그렇지. 푹신푹신하다.
자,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시몬스 징대니? 예, 계속 죽여버려.
자, 미쳐,
자, 지오티비, 지오티비.
지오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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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지오티비.
지오티비 중대.
지오티비.
형 박어.
오,
적수 형들 박어줘.
어,
박어 박어 민다 민다
좋아.
다 올라오세요, 다 올라오세요.
민다 민다.
좋아.
오케이.
예. 자, 큰 나무로, 큰 나무로.
나무 버블자 빼고.
왔어요. 열두 시 방향.
큰 나무, 큰 나무, 큰 나무.
오케이, 좋아. 멍 때린다, 얘네들.
자, 큰 나무 밀으세요, 밀으세요, 밀으세요.
툭툭. 자, 밀어.
붙어.
자, 저, 아까부터 자, 자, 좋아.
개천이 die. 살짝 포지션 플레이 해주고 들어온 거 죽이고.
자, 일단 저희 뭉치면서 싸우세요. 앞에 들어온 거 먼저 선,
자, 확인.
정선 die.
선주시고요.
자, 꿍꿍이.
앞에 먼저 들어온 거 선주시고.
뚱뚱이, 뚱뚱 마비.
에, 내가 또 죽였고. 까꿍
오케이, 꿍꿍이 마비.
깍꿍, 깍꿍.
까꿍 도망가냐? 에, 그 칼 빼주고.
지오티비.
한번 싸울게요, 한번 싸울게요. 다 싸우세요, 다 싸우세요.
싸운다고. 오케이. 오토 박았어.
어.
들어와 들어와
지오 마비. 지오 마비.
<clears throat> 자기 썰어먹어.
들어와.
지오 마비. 컷.
어.
살짝 포지션 플레이 해주고.
네. 지오 아직 안 죽었네. 지오, 지오, 지오.
괴물 die.
마무리. 지오티비 마무리.
구멍 왼쪽에 꿍꿍 die. 올라가. 장띵스 마무리.
이거 우리 이거 무조건 try 할 수 있겠다. 가자.
오, 이놈이 센 놈인갑네.
나도 폰 찍어야겠다.
딱 봐도 세 보이네. 아이, 벌써 이렇게 잡는데. 아, 장관이다. 학익진으로 펼쳐갖고 그냥 강강술래 마치 수건 돌리기를 하듯이 날이선 달빛. 에, 드리테나. 에, 들이대.
가오나이트 더블.
에이.
어람라비
엄정님 더블 클릭 뒤통수 하면 보스 뒤통수.
삼마. 에, 보스의 약점은 뒤통수.
보스 뒤통수.
그러면 나는 똥구멍을 때리겠다. 에. 적의 급소. 모든 동물과 모든 사람과 모든 몬스터의 급소는 에, 똥꼬입니다. 똥꼬를 때리라.
먹고, 먹을 자. 나갈게, 나.
항상 똥꼬 쪽에서. 에.
내가 여기서 볼게.
음.
가지고, 와.
아.
와. 아, 안 돼!
이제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어.
이게 마지막 마트 같은데, 이게 마트?
아카시아 걸어서 절대 못 올 거거든.
잘 자리 왔다이.
셀자리 싸먹어 싸먹어 싸먹어.
Moving, moving shot, 에, moving shot, driving shot, driving shot.
오케이 나이스. 자기
에, 원거리 저격, 저격수 마냥 빅대고 die.
빼고 죽었어.
에, 두 kill, two kill.
어, 보스 이거, 이거 전명이.
어,
가오나이트 살아있지?
와 와 와 오면 돼.
어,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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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깡셔트 살았어요. 깡셔트 살았어요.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그거 가.
나도 살아있어. 딜, 딜러, 딜러.
바로 갈게. 자기 빵.
어. 하나씩 끊어, 하나.
가서.
보스한테 가면 더 땡큐.
열두 시에
똥,
지오티비 마비.
들어가.
킥공.
지오티비.
보스 쪽으로 가는 거야. 다 버려 버려. 뚜까펜도 버려 버려.
아, 버려, 버려, 버려.
죽는다. 지들이 알아서 죽어.
나 일단 베레고.
아, 가오나이트 살았어. 빨리 와, 빨리. 아카시아도 살았어.
저거에 죽는구나. 이거
어, 저거에 죽는 거야, 저거에.
저거네.
저거는 원거리도 못 피해, 저거. <laughs>
중급 물량 먹고 다들 폰 세팅 해가지고 피 한 팔만 만든 칠만 팔만 만든 다음에 가면 돼.
어.